여기는 제이십삼 회 안양시 장배 육상대회가 열리고 있어서 여기 왔고요. 저는 오늘 백 미터랑 천오백 미터 그리고 계주 이렇게 참가를 하는데요. 아침부터 이렇게 왔는데 지금은 여자 오천 미터를 하고 있어요. 이 트랙에서 오천 미터를 뛰는 거죠. 저는 이제 그래서 오늘 약간 이런 대회는 처음 와보는데 이런 대회도 있고 이런 대회에 또 와보면은 다른 분들도 좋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 스파이크도 신었어요. 스파이크. 스파이크도 신고 요거는 이제 빌렸는데 스파이크가 생각보다 편하다는 느낌이 좀 첫 느낌에는 들고요. 어쨌든 지금 잘 구경을 하고 있고, 아, 오천 미터 구경하는데 잘 뛰시는 분들이 진짜 많네요. 달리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열린 이번 대회는 안양종합운동장에서 열렸고요. 생활체육 확대를 목적으로 안양시 육상연맹에서 개최를 하였습니다. 다양한 먹거리도 빼놓지 않으셨었고요. 사십 세를 기준으로 청년부, 장년부 구분해서 일, 이, 삼 등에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도 수여를 했고, 계주에서는 또 상금이 걸려 있어서 아주 박진감 넘치는 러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백 미터, 사백 미터 단거리 쪽은 측정하기가 일반인이 하기 쉽지가 않은데 정확한 계측 장비로 측정할 수 있어서 저의 백 미터 기록도 알 수 있었고요. 단거리를 처음으로 뛰어봤는데 생각보다 더 재미있었고 마라톤만큼 매력 있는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 잘하신다. 마라톤 대회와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줬던 육상 대회, 그 열띤 현장의 모습 한번 담아봤는데 지금 같이 보시죠. 어쨌든 이 달리기에 대한 열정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일단 저는 백 미터 대회랑 천오백 미터 대회 좀 처음인데 뭐랄까요, 이번 계기로 좀 더 계속 이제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젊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약간 엄청 이렇게 지금 잘 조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일단 저는 몸 좀 풀었고 지금 이제
다리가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팔을 쳐서 다리를 내보내는 거야. 어, 어, 그리고 또 하나, 세 번째 마지막, 마지막 포인트.
자, 이렇게 가는 게 빠르다고 말했는데, 그럼 여기서 출발을 해서 바로 빨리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몸을 바로 일으키면서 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나는 여기서 바로 올라가.
백 미터를 먼저 하기 때문에 백 미터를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 백 미터 좀 좋은 점은 오늘 여기서 정확하게 백 미터를 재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원래 평소에 그냥 일반적으로 백 미터를 잰다고 하면은 초시계나 이런 걸로 하, 하, 하다 보면 좀 오차가 나기 마련인데, 어쨌든 오늘은 약간 정확하게 기록 측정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오늘도 열리는 경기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천 미터, 그리고 백 미터, 사백 미터, 팔백 미터, 천오백 미터 이렇게 열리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백 미터씩 여덟 명이네요. 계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오늘 대회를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백 미터랑 뭐뭐 참가하시죠?
저 백 미터랑 사백 그리고 이제 팔백 미터 릴레이 나가게 됐습니다.
음, 이런 거 처음, 처음이시죠?
그러니까 제가 릴레이는 작년에 나갔었는데 그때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백 미터는 그때 살면서 뭐 한 번도 측정을 안 해보니까 이번 기회에 이제 내가 아, 백 미터 어느 정도 뛰는구나 알 수 있는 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백이랑 사백 나가게 됐습니다.
아, 음, 맞아. 오늘 특이한 점이 여기 어쨌든 그 측정 장비가 딱 있어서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예, 정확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저도 한 십이 초만 나와도 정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저도 나오면은 진짜 아, 일단은 한번 가보자. 조가 있어요. 이레인.
그다음에 비티알씨 정준수 씨.
아, 네네.
어, 준수씨.
삼 라인입니다.
그쵸.
결선도 있고.
어, 저, 저 갈게요. 백 미터 쉽지 않네요. 몇 초 전에 좀 이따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계속 측정하는 거죠. 어땠어요?
이거 스파이크가 뭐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사람이 중요해요, 항상. 우리가 그쵸 그쵸.
다리랑 심장.
아, 몸이 뜯어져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한 발 한 발 갈 때마다 신체 한 부위가 뜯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힘들고.
아,
만약 이 페이스로 사백, 팔백을 나간 사람들은 정말 존경스러운 분들입니다.
자, 아니 백 미터도 좀 길게 느껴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파이팅 하시고. 어, 끝날 때 됐는데 <laughs> 오십 미터쯤 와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정말 힘들다. 아, 간만에 또 이렇게 또 짜내니까 또 힘, 기분이 또 좋네요. 근데 또
처음에 출발했는데 나보다 빠른 사람이, 꽤 빠른 사람이 앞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내가 스타트 너무 느렸나 했는데 도착해서 보니까 평소 기록 어떻게, 어떻게 되세요 했더니 십일 초 나온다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나, 내가 그렇게, 그렇게 느리게 출발한 건 아니구나 그 생각을 했지.
네. 아, 비슷해서. 와, 그런 분이 다 여기 계시는구나. 와,
근데 기록을 봐야지 알 것 같아. 어떻게 되는지.
맞아요.
저 진짜 빠르다.
오, 오, 다치겠다.
빠른 사람.
오, 와, 와. 어땠어요?
아, 진짜 생각보다 제가 많이 느린 사람이었구나. 감사합니다. 제가 네 명 중에 삼 등 한 것 같아요.
오, 잘했다.
어, 그래도 아, 이 등은 하고 싶었는데.
아까 약 밑밥 많이 깐 것 치고는 잘했네요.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딱 제가 뭐 이렇게 연습을 안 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딱 나가려는 순간에 이미 사람들은 한 발짝 나가 있었어.
<laughs> 잘했네. 가 있어. 맞아, 맞아.
그래갖고 이제 아차 싶었는데 이제 그땐 이미 늦었죠. 그냥 그 거리 유지하면서 그냥 끝까지 왔어요.
수고 많았어.
예, 아, 아쉽네요. 근데 재밌어요. 예.
몇 번 더 하면 또 잘할 것 같기도 하다.
예, 나,
그건 아닌가?
거기로는 이제 상준이 형이 내년부터도 이제 계속 다닐 수 있, 제 나이가 아마 된다고 해서 이제 또 같이 가자고.
아,
예, 그때는 좀 더 잘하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수박이랑 떡을 주십니다.
아, 야, 너 이거 먹어.
아, 수박을 딱 받아오셨네요.
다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수박이랑 떡을 주고 있어서 아, 좋네요, 확실히.
음, 좋다, 좋아. 아, 진짜 축제 같은 분위기.
음, 이런 게 좀 중요합니다.
와, 와, 진짜 잘 뛰신다. 와, 마지막 한 바퀴! 오, 너무 잘 뛴다.
천오백 미터도 뛰고 했습니다. 와, 와, 천오백 미터 <clears throat> 세 바퀴 하고 한 사백 미터, 삼백 미터인데 와, 진짜 힘드네요. 감사합니다.
와, 계주.
<laughs> 사 번.
아, 좋다. 경찬이
대미를 장식했던 계주는 총 여섯 팀이 참가를 했었었고 저는 네 번째 주자로 참가를 했습니다. 저희 팀은 삼 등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누를 끼치지 않은 것 같아서, 아, 끼쳤나? 어쨌든 열심히 뛰었는데 삼 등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 흰색 제일 앞에 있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일 등을 한 팀은 에스엠알씨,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갔었던 그런 동탄에 위치한 크루인데 정말 잘 뛰시더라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레이스 함께 펼쳐서 너무 재밌었고 다른 같이 뛰신 분들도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짜릿하네요. 삼 등. 엄청 빠르게 들어왔던데?
다 너무 잘했어요. 좋았습니다. 아, 저기 대단하네.
어.
육상을 정말 사랑하는 안양시 육상연맹에서 개최하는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되어서 정말 좋았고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마라톤 대회들보다 좀 더 개최하기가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트랙 참가하는 선수들 전부 다 조별로 나눠서 측정을 해야 되고 소번호를 꼭 붙여야 되기 때문에 기록 측정을 위해서, 그래서 장거리 종목 제외하고는 여덟 명씩밖에 출발할 수 없기 때문에 인원 관리가 힘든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것은 조금 여의치 않은 것 같았고 인근 지역 사람들을 모아서 대회를 치르는 경우가 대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는 이백오십 명 정도의 규모로 참가를 했고 참가하시는 많은 분들이 상품도 타고 수상도 많이 하고 좋은 경험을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스터즈를 위한 트랙 대회들이 종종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뭐 대구에도 있고 고향에도 있고 그런 대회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네, 단거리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리 안양시는 아직까지 단거리는 좀 살아있거든요.
어.
일요일 날 같은 때 여기 통해서 연습 배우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봐요. 내년에 봬요.